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신큐필드컵에서 경기 하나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즈베키스탄의 노디르벡 압두사토로프와 어, 미국의 웨슬리 소가 맞붙게 됐고요. 자, 노디르벡이 백을 잡고선 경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경기는 디포로 시작이 되고 어, 이제 님조 인디언 디펜스로 들어갑니다. 자, 꽤 한동안 이제 백이 상대에게 님조 인디언 디펜스를 주지 않기 위해서 여기서 다른 나이트를 전개하면서 경기를 많이 풀어갔거든요. 뭐 이후에 퀸스 갬빗 거절로 전환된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나이트를 전개하면서 이렇게 이제 경기를 많이 풀어갔는데, 자, 근데 뭔가 이 트렌드가 조금 바뀌는 듯해 보여요. 지금 여기서 오히려 님조 인디언 디펜스를 내주고 나서 지금 백이 좀 이제 다른 것들을 좀 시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여기서 에이쓰리 형태를 이제 가져가는 이 세미시 베리에이션이 이제 널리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백은 이제 이쓰리 하면서 루빈스타인 베리에이션으로 들어갔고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그 현대적으로 좀 이제 메인 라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웨슬리 소가 여기서 캐슬링으로 가기보다는 곧장 씨파이브로 나오면서 이제 중앙 싸움을 가져갔어요. 자, 일단은 좀 디테일적으로 보자면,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최근에 뭐 카루아나나 피로우자, 네폼니아치 모두 다 제가 영상으로 다루기도 했지만 이 에이쓰리 형태로 이 비숍 나이트 교환하고선 그 승리까지 가져간 바가 있거든요. 자, 실제로 웨슬리 소가 이제 피로우자한테 당하기도 했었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디테일적으로 이게 바로 에이쓰리가 들어가게 되면 이 세미시 형태가 되는데, 이러면 흑이 캐슬링을 미룰 수 있거든요. 자, 이러면은 백이 이쓰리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후 에프쓰리하고 이포로 올라온다거나 해서 그러니까 이포를 이제 한 수에 얻을 수 있는 부분에 있어도, 근데 이제 비숍 지파이브 같은 수로 이게 상대를 불편하게 하는 경우 이게 에이치식스 지파이브에 그러니까 이 밀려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캐슬링이 안 됐기 때문에 흑이 이 앞에 있는 폰을 그러니까 비교적 좀 자유롭게 쓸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쓰리를 한번 넣고, 자, 그 다음 상대 캐슬링을 보고 나서, 자, 그 다음 들어가게 되면 백이 그러니까 이포로 올라가는데 한 수가 더 들지만 나중에 이 이포를 얻었을 때 바로 비숍 지파이브가 불편하게 걸리고, 자, 이거는 흑이 어느 정도는 이 한 수의 소모를 좀 만회해주는 이 요런 부분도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이 디테일적으로는 그러니까 뭐 카루아나도 그렇고 네폼니아치도 그러니까 이쓰리 이후 에이쓰리로 경기를 많이 풀어갔었는데, 자, 근데 여기서 웨슬리 소도 이거를 좀 예상을 한 것인지, 자, 일단 캐슬링보다는 씨파이브로 응수를 하면서 경기를 풀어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도 에이쓰리 형태로 들어가진 않고요. 자, 나이트 전개하고선 일단은 경기를 풀어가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비숍이 나와서 이포칸을 강화하거나 아니면 나이트가 이쓰리, 그 이투칸 와서 나이트 연결하고 혹은 이후에 지쓰리 칸 가면서 그러니까 이포칸 싸움을 이제 많이 하는 편이죠. 그러니까 나이트가 에프쓰리 칸 오는 경우 지금 기본적으로 이 경기의 그 어떤 테마 자체가 그러니까 흑이 비숍을 이, 이용해서 나이트를 핀에 걸면서 이 밝은색 칸에 대한 싸움을 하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니까 나이트를 연결하면서 경기를 풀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흑이 디파이브로 밀고 나오면서 이제 중앙 반격을 시작해요. 자, 일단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 이게 타라시 디펜스랑 어느 정도 이제 비슷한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디파이브, 씨파이브 전부 다 하면서 이제 폰 긴장을 만들었고요. 게다가 지금 나이트가 또 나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세미 타라시라고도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자, 근데 뭐 특이점으로는 백의 나이트가 이투에 나가 있다는 점, 자, 그리고 비숍이 비포에 나가 있다는 점, 그러니까 이 정도가 좀 차이점이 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구조에서 가장 먼저 고려해 봐야 되는 거는 C폰으로 D폰을 잡고, 그러니까 상대에게 이후 교환 후에 이 그 고립된 폰을 줄 수 있는가 여부, 그러니까 요걸 봐야 될 텐데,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전히 핀에 걸려 있고 또 나이트가 전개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건 흑 입장에서 뭐 크게 부담을 느낄 만한 상황 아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에이 쓰리를 이용해서 자, 비숍을 위협하고요. 지금 여기서 이 상대 폰 구조 망가뜨리는 거 없이 자, 그대로 교환되는 거는 당연히 이 흑 입장에서 반갑지는 않을 거고요. 자, 여기서 비숍을 뒤로 빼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상대 폰을 잡아내는데요. 자, 흑도 같이 이제 폰을 잡고선 경기를 풀어가요. 자, 지금 여기서 백의 비숍도 이 대각선이 막혀있기 때문에 이제 바로 폰을 이제 회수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자, 퀸이 이제 긴장이 걸렸지만 어차피 비숍이 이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이 캐슬링 할 수 있는 이 가능성이 열어두면서 또 경기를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비숍 디 투 하고요. 자, 흑은 이제 캐슬링 이어갔고, 자, 나이트가 지 쓰리 칸 벌려주면서 이제 폰을 회수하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비 식스가 나오면서 이제 흑도 같이 폰을 되찾으려고 하죠. 자, 서로 간에 이제 폰이 교환되면서 이제 폰 구조가 조금 변하게 됐고, 자, 근데 이제 언뜻 보기에는 백이 먼저 폰을 잡고, 자, 그 다음에 폰을 회수하게 되면, 자, 이거는 백이 폰 하나 앞서가는 듯도 보이거든요. 자, 근데 뭐 컴퓨터 엔진에 따르면, 그러니까 흑이 퀸으로 이 폰을 잡으면서 일단 비 투를 위협하면서 그러니까 상대가 씨 포 폰을 회수하지 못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풀어갈 수 있다고 하고요. 자, 그 다음 또 이제 재밌는 라인으로 여기서 이게 폰이 잡아, 잡혔을 때 비숍 에이 식스를 시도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면 씨 포 폰을 안 주는 거죠. 자, 이러면은 이제 흑이 폰 하나 내주는 거긴 하지만, 근데 상대 잡는 경우, 그러니까 룩을 리프트하면서 뭐 이제 디파일이라든지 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이제 다른 요소가 있겠죠. 자, 지금은 백은 비숍을 전개하면서 뭐 폰을 잡을 수도 없고, 그다음 캐슬링까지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흑이 그러니까 폰을 내준 대가로 뭐 충분한 활동성을 가진다 정도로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근데 또 재밌게도 비숍 에이 식스가 됐을 때 이게, 어, 이제 백이 이 폰을 잡을 수 있다고도 해요. 그러니까 비숍을 희생하면서 이제 상대 비숍 끌어내놓고, 자, 비 세븐 올라가면 또 이제 룩을 잡을 수 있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비숍을 내주고 룩을 잡긴 했지만, 이 상대, 이 밝은색 비숍 때문에 캐슬링도 안 되고, 그 다음 지금 여기서 지 투가 걸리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고려한다 그러면, 자, 이거는 백이 기물은 잡아냈어도 조금 이제 불편한 부분들이 많다 정도로는 평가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렇지 않고는 비숍이 에이 식스 말고 뭐 비 세븐 와서, 그러니까 상대 이제 지 투를 노리면서 이제 상대 캐슬링을 계속 이제 불편하게 만드는, 자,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일단 그렇게 들어가진 않았고, 이제 서로 간에 이제 폰이 교환되면서 들어갔어요. 어, 근데 선수들 시간 쓴 걸 봤을 때는 여기까지 전부 다 이제 준비된 라인이었던 것 같아요. 자, 백은 그대로 이제 캐슬링 이어가면서 자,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자, 지금 왠지 모르게 퀸이 에프 쓰리 칸 와서 자, 룩을 공격하게 되면은 지금 룩을 못 지킬 듯 보이는데, 자, 근데 이거는 이 룩 잡고서는 자, 퀸이 돌아가지 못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아이디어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퀸이 피하고 나서 룩이 잡혔을 때, 자, 비숍으로 한 대 때리고요. 자, 그리고 나이트가 나와서 요렇게 딱 이제 비숍을 수비하게 되면 지금 영락 없이 이제 퀸을 내줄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욕심내진 않고 자, 그대로 캐슬링 이어가면서 경기가 진행이 됐어요.
자, 서로 간에 전개가 되는 모습이고요. 자, 비숍이 긴 대각선 배치되면서 상대 킹사이드 쪽을 노려줍니다. 자, 룩이 이제 디 원 칸에 오면서 자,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오프닝 단계는 끝나고 이제 미들 게임 접어들고 있는데, 근데 이제 앞서 여기서 폰을 교환하는 과정에서 이게 백이 조금의 이 구조적인 그 유리함은 가져가게 됐어요. 지금 흑에게 고립된 폰이 있고, 지금 그 앞칸들을 지금 백의 기물들 잘 잡고 있는 상황이 됐죠. 자, 이후에는 씨 파이브 폰이 이제 타겟이 되면서 경기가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럼에도 지금 흑이 괜찮은 이제 기물 활동성을 좀 확보하고 있고요. 뭐 비숍 대각선을 이용한 어떤 반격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 폰 구조가 변경되면서 semi-open 비 파일을 확보했거든요. 자, 이렇다는 거는 이제 씨 파이브 폰에 대한 이제 압박을, 그러니까 비 파일에서 반격을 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풀어가고, 뭐 올라온다 그러면 이제 폰이 교환되고 끝나는 거고, 그러니까 이 폰을 내주는 과정에서 비 투 폰만 잡아낼 수 있다 그러면, 자, 이거는 어느 정도 또 균형을 맞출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런 경기에서 네폼니아치가 또 퀸 이 세븐 가고 나서 기물 활동성으로 경기를 또 이제 잡아냈던 기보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오프닝 자체는 흑이 괜찮게 풀었다 정도로 평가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웨슬리 소는 에이치 파이브를 이용해서 자, 나이트를 이제 위협하고, 그다음 킹사이드 쪽에서 조금 더 확장하는 모습을 가져갔어요. 지금 나이트 밀어내고 에이치 쓰리까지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이 대각선에서 바로 이제 압박을 걸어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백은 에이치 쓰리로 일단 더 이상 밀고 들어오진 못하게 일단 막아둡니다. 자, 에이치 포가 결정되면서 나이트가 이 포에 가는데요. 자, 이러면 나이트 긴장도 생겼고, 그 다음 뭐 퀸의 위치를 고려한다 그러면 나이트 지 파이브 연계하는 이런 플레이를 또 해볼 수가 있어요. 지금 흑이 여기서 에이치 포는 이미 썼기 때문에 일단은 이 지 파이브 칸 컨트롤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죠. 자, 그래서 이제 교환이 만들어지는데요. 자, 근데 이 교환이 비숍 나이트 교환까지도 갑니다. 자, 지금 언뜻 보기에는 이게, 어, 백의 나이트와 흑의 비숍을 비교해보면 이 흑의 비숍의 활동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이 비숍 대각선이 열리면서 지금 비숍 교환하고선 이 디 파일에서, 그러니까 디 파일에서 여기 나이트가 공략당하는 그 이런 이제 부분들이 좀 걸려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비숍 나이트를 교환하고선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흑 입장에서는 이걸 할 수 있던 어떤 근거는, 그러니까 어차피 이 비숍 긴장이 있기 때문에 이게 백이 비숍상을 유지를 할 수 없거든요. 자, 나이트가 가면서 일단 퀸 한번 밀어내고요. 자, 그 다음 자신의 퀸도 이 디 파일에서 나옵니다. 자, 여기서도 이 비숍 교환은 사실상 이제 피하기가 쉽지가 않죠. 자, 지금 뭐 뒤로 빠져봐야 이게 비숍 활동성이 뭐 생겨나는 것도 아니고, 자, 비 포로 올라가서 이렇게 하자니 이게 뭔가 핀에 걸어서 그러니까 득점을 할 수 있을 듯 보여도 흑에게 이 에이 파이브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또 지켜지는 모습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물 교환을 통해서 이제 흑이 긴장을 풀어내고 있는 자, 모습이 됐고요. 자, 퀸이 에이 포로 올라가면서 이제 비숍 교환이 강제가 됩니다. 자, 이후에는 이제 오픈 파일 싸움이 진행이 되는데, 자, 룩이 씨 투로 피해주면서 이 상대 약점을 공략하려고 해요. 자, 이러면은 기물이 꽤 교환이 됐어도 근데 그 미들 게임 처음 들어갔을 때랑 경기 양상 자체가 크게 바뀌진 않았습니다. 자, 지금 서로 간의 약점들이 하나씩 있고, 자, 근데 흑의 약점이 조금 더 이제 두드러지는 일단 상황이고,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흑이 그러니까 약점을 하나 더 가진 모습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앞서 킹사이드 쪽에서 확장을 하면서 그러니까 폰이 조금 그 헐거운 부분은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구조적으로 흑이 조금 안 좋고, 자, 이거는 그러니까 좀 이제 엔드게임으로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조금 이 약점이 드러날 수 있는 소지는 있다. 이 정도는 평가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다는 거에 흑이 조금 테크니컬하게 조금 더 기술적으로 풀어내야 되는 자, 부분이 있다는 뜻인데요. 자, 근데 여기서 웨슬리 수가 실수를 하고 맙니다. 자, 퀸이 비 세븐 칸 가는 자, 이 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를 받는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어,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퀸 이포를 이용해서 이제 활동성을 가지겠다는 거죠. 자, 지금 이쪽에 퀸이 오게 되면 이제 상대 기물에 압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 지금 퀸 사이드 쪽에서 폰을 뭐 하나 두 개 정도 준다 그래도 결국 퀸 위치 잡아놓고 나서 이게 흑이 뭐 지 파이브, 지 포라든지 그러니까 이쪽에서 반격 가능성을 가질 수 있다 그러면 자, 이건 얼추 또 이제 균형을 맞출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아이디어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고 보는데, 자, 근데 어, 여기서 노디르벡 압두사토로프가 자, 이걸 정확하게 공략을 해냅니다. 지금 컴퓨터에 따르면은 백이 유리함을 유지할 수 있는 수가 딱 하나밖에 없다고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그 수를 찾아내면서 경기를 진행하죠. 자, 비숍이 이투 칸으로 빠집니다. 자, 이러면 룩과 퀸의 길이 열리면서 이제 상대의 기본적인 위협이 들어가고요. 또 이제 비숍이 에프 쓰리 칸 오게 되면 이게 나이트의 움직임을 봉쇄하는 한편 또 이제 퀸을 또 밀어내는 그러니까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이게 또 이제 흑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좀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자, 퀸이 이포에 오면서 경기가 진행이 됐어요. 자, 이러면 룩이 걸려있기 때문에 일단 뭐 퀸이 떠날 수도 없고요. 자, 그렇다고 퀸을 교환하게 되면 이 나이트가 또 폰을 지키는 한편 뭐 이후에 또 침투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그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룩이 씨포에 올라가면서 퀸을 한번 밀어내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룩을 doubling하면서 풀어가죠. 자, 이것도 이제, 어, 이제 백이 유리함을 갖는 자, 이제 유일한 수였다고 해요. 자, 지금 예를 들어서 폰을 잡으러 떠난다거나 혹은 이렇게 이제 하나 욕심낼 수 있긴 하지만 흑이 오픈 파일을 쥐고선 이 두 번째 행에 침투한다거나 혹은 나이트를 밀어 넣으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퀸이 떠나는 경우 나이트를 밀어 넣으면서 그러니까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룩을 doubling하고 들어갔고, 자, 이렇게 되면 나이트는 일단 일시적으로 들어올 수가 없고, 자, 룩 침투, 룩 침투만 일단 할 수가 있는데, 자, 근데 이게 doubling이 됐기 때문에 자, 상대 폰을 잡아내면서 일단 한 수를 벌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 디테일적으로, 자, 이제 룩 디투까지 어느 정도 예상을 한, 그러니까 비숍 후퇴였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비숍이 에프 쓰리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었지만 이게 일시적으로 이 에프 투를 막아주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폰을 잡았을 때 퀸이 들어올 수 없다는 뜻이고, 자, 이거는 백이 득점하는 상황까지 갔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에프 파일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단 폰을 이용해서 수비를 하는데, 자, 그러니까 룩이 돌아오면서 수비를 합니다. 자, 이러면 흑의 공격은 어느 정도 수비가 됐고, 그 다음 폰을 뺏겼기 때문에, 자, 이거는 백이 앞서가는 모습이 되는 거죠. 자, 룩 doubling을 통해서 이제 흑의 활동성을 그대로 이제 유지하려고 하는데, 자, 근데 여기서 탁월한 수가 나오죠. 자, 퀸이 에이 파이브에 가면서, 자, 상대 룩을 한번 걸어줍니다.
자, 지금 이게 룩을 안 지키는 행동이었거든요. 지금 여기서 이제 여기서 긴장이 있었는데, 근데 퀸이 에이 파이브 올라가면 상대가 룩을 잡는 경우, 그러니까 여기서의 교환이 아니라 이제 다른 쪽에서 교환을 하면서, 자, 이거는 백이 승기를 잡을 수가 있겠어요. 자, 킹이 이제 밀려나고 나면은 여기서 이제 룩 교환이 되는 거고, 자, 이러면은 흑이 꽤 반격을 꾀해볼 수 있지 않나도 싶은데, 근데 문제는 비숍 디 쓰리에 걸리면, 자, 그대로 퀸 떨어지면서 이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탁월한 수가 이 적절한 시점에 나오면서, 자, 백이 승기를, 자, 그대로 가져가는 모습이 됐고요. 자, 나이트가 이 포에 침투하면서 이제 룩을 지원을 해주니까 또 이제 에프 투도 위협을 거니까, 자, 비숍이 에프 쓰리로 가면서 수비를 해줍니다. 자, 이러면 결과적으로 비숍을 이렇게 이 투 경유해서 에프 쓰리를 돌리는, 자, 이 전략이 성공했다고 봐야죠. 자, 지금 폰도 잡아냈고, 그 다음 상대의 이 기물들까지도 전부 다 묶어둔 상황이 됐으니까요. 자, 그러고 나서는 퀸이 비 포에 가면서 이제 교환을 강제합니다. 자, 지금 나이트가 걸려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견딜 수가 없고, 또 나이트가 도망가 버리면 또 이제 룩이 잡히겠죠. 자, 룩 교환 일단 완성이 되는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자, 상대를 공략하려고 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어, 노드리벡 압두사토로프가, 어, 굉장히 정확한 계산으로, 자, 이거를 이제 유리한 엔드게임을 끌고 갔어요. 자, 지금 서로 간에 룩이 걸려있는 모습인데 이걸 사이수로 빼내자니 또 C의 이 칸이 일단 걸려있어요. 자, 게다가 지금 흑이 나이트를 이용해서 이 비숍을 제거하고 이 킹을 좀 노출시키는 어느 정도 아이디어를 또 노리고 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노드리벡 압두사토로프가, 어, 굉장히 정확하게 상대 룩을 잡고선 들어갑니다. 자, 이러면 비숍 나이트 교환되면서 킹 앞이 조금 열렸고, 자, 흑도 이제 상대 룩을 제거하면서 일단은 그 퀸 엔딩으로 들어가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체크 한번 넣고 이제 폰을 잡게 되니까, 자, 이거는 백이 유리한, 어, 퀸 엔드게임이 됐죠. 그러니까 지금 폰 두 개를 앞서고 있거니와, 그 다음 지금 여기서 중앙을 먼저 선점했거든요. 그러니까 퀸이 이제 활동성이 좋고, 그러니까 여러 군데를 많이 갈 수 있긴 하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퀸 엔드게임에서는 중앙을 선점한 게 또 중요하게 작용을 하겠습니다. 자, 게다가 지금은 또 전술적으로 이게 퀸 교환 가능성이 열려 있어요. 지금 폰 두 개 차이가 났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이제 퀸 교환은 절대로 이제 받아들일 수가 없는 상황이죠. 자, 그렇다고 체크를 한 번까지는 가능한데, 근데 어차피 지금 이 대각선이라든지 중앙을 뺏겨가지고, 그러니까 이후 또 공격이 쉽지 않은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일단 이 대각선부터 이제 방어하고선 들어가는데요. 자, 퀸이 디 포에 오면서 이제 다른 폰을 이제 약점을 공략을 합니다. 자, 킹이 지 에잇 칸으로 가니까, 자, 뒤에서 체크 한번 걸어주고, 자, 이렇게 이제 지 세븐 강요해놓고, 자, 상대 폰을 잡습니다. 자, 이러면 폰 차이가 세 개까지 나게 됐고, 지금 그 사이 흑은 이제 폰을 잡아낼 수 있긴 하거든요. 자, 근데 잡는 순간, 자, 퀸 디 포에 걸리면서, 자, 그대로 마무리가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노드리벡이 이 경기를 풀어내는 능력이 굉장히 좀 탁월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상대의 약간의 실수를 노려서, 자, 비숍, 그 다음에 룩 doubling하는, 자, 이런 부분과, 그 다음에 여기서 폰 잡아낸 이후에는 이 공격을 막아내는, 어, 테크닉이 굉장히 좀 그 화려했네요. 그러니까 탁월한 수를 이용해서 좀 수비를 했고, 결국 이제 비숍 에프 쓰리로 그러니까 상대 공격을 전부 다 이제 막아 세우면서, 자, 일단 경기를, 어, 승리까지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할게요.